안녕하세요. 오늘의 미국 증시 전해드릴 뉴스캐스터 원유빈입니다. 다우지수와 에스앤피 오백 사상 최고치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대부분의 업종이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는데요. 이와 관련된 사항들 테슬라 CEO 일론 머스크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일론 머스크 대표님. 대표님. 대표님? 아, 테크노킹님 대표님?
에이, 테크노킹님 대표님 나왔습니다. 에이, 아나운서 양반. 근데 분명히 얘기했죠.
네.
테크노킹만 하라고. 그걸 또 대표님을 붙이고 길게 테크노킹님 대표님. 아니, 발음도 안 좋은 사람이 그거를 힘들게 그렇게 얘기를 해요. 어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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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네, 대표님.
어이.
먼저 축하드립니다.
뭘 축하를 해? 자.
테슬라의 일 분기 고객 인도 물량 십팔만 사천 대로 전년 동기 대비 두 배 이상 급증했다는 기사 봤습니다.
어이. 나 칭찬 한마디 해야겠다. 오늘 립 색깔 얼굴빛이랑 너무 잘 어울림. 어이, 음, 마음에 들어. 음.
인도량 급증은 물론 여러 가지 호재로 테슬라의 주가가 칠백 달러는 기본 팔백 달러까지 갈 것이다라는 예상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칠백 달러를 뚫지 못했는데요.
종로로 갈까요? 화성으로 갈까?
그러한 사실이 좀 아쉬우신가요?
너무 아쉽죠. 에이.
지금 테슬라 주가가 좀 올라서 네.
잠깐! 에이, 아나운서 양반 누구랑 살죠?
네. 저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습니다.
에이, 매력지수 하락.
네. 지금 테슬라 주가가 좀 올라서 주식 투자자들이 테슬라 매수 타이밍에 대해 <laughs> 고민들이 많은데요.
에이.
지금이 매수 타이밍 맞나요?
어, 잠깐만.
네.
지금 잠깐 웃었죠?
아니, 안 웃었는데요.
빨리 얘기해. 그 내가 알아야 또 공책에 적어놓고 다른 여자한테 한마디 더 하지. 뭐 했어? 매력지수 하락 요거 했지?
네.
오케이, 요거 체크. 무조건 한 번 더 써먹어야지.
네.
음.
그, 지금이 매수 타임이 맞나요?
예? 미안해요. 나 이거 적느라고 집중을 못했네.
아, 테슬라 매수 타이밍에 대해서 지금 주, 주식 투자자들이 주미, 고민이 많은데요.
음. 어이. 어, 어. 어, 고민이 많아요. 아, 지금 매수 타임. 어, 지금 매수 타임 아니에요?
네, 네. 지금이 매수 타임이 맞나요?
예?
<laughs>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음.
애플의 팀쿡 씨이오는 자동차는 로봇, 애플 뭘 할지 지켜보라. 미래차의 핵심 기술로 자율주행, 애플카 개발을 사실상 기정사실화했다고 하는데 기사를 보셨나요?
뭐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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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팀, 팀 쿡?
기사 보셨나요? 네. 네, 애플의 팀쿡 CEO.
뭐, 어이, 뭐 요리사야? 뭐 요리하는 양반인가?
그 사람 말도 꺼내지 마세요. 응? 몇 년 전에 테슬라 정말 쇠 빠지게 힘들 때 내가 만나서 우리 테슬라 싸게 줄 테니까 가져가라. 어이? 연락을 취했더만 한 번을 안 만나주고 이제서야 전기차 뛰어든다고 호락호락 내가 일 등을 넘겨줄 것 같소. 어이 요리사! 내가 주말에는 짜파게티 요리사고, 어이? 짜파게티는 어떻게 해야 맛있는지 아세요?
짜파게티 요리사.
예. 어이, 뭔 소리야. 받지를 못해. <laughs> 어이, 잘 들어. 짜파게티는 어디서 먹어야 맛있죠?
집에서요.
아니죠. 종로로 갈까요? 화성으로 갈까요?
대표님.
화성에서 먹는 짜파게티가 제일 맛있어. 응, 응.
대표님. 분위기 전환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갑자기 전화를 해요? 왜? 그 분위기 전화하지 말고 나한테 전화 좀 해. 참 유빈 씨는 음, 냉철해. 음, 재미없는 건 아예 안 웃어주시니까 참. 근데 나, 나 같은 사람한테는 좋죠. 어이, 버릇 안 나빠져. 어이, 개그 쪽으로는.
네.
음.
직업 정신이 투철한 겁니다.
어이, 음, 그러셔. 음.
네.
계속 그러셔라. 음.
네. 네.
다 필요 없어. 나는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난 유빈 씨랑 마팔하는 거. 음. 아니 어쩜 그렇게 차갑소? 어이? 내가 인스타 가봤더니 어? 댓글 하나하나에 다 댓글 달아주면서 어이? 나는 마팔도 안 해주고. 응? 너무해. 나 때문에 팔로워 좀 늘었잖아.
네, 대표님.
음. 어이.
맞팔 해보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어이. 아니 사람이 왜 이렇게 차가워?
네.
어이? 어이, 완전 꽃샘추위.
에스엔에스는 늘 <laughs> 네.
어이.
이 기세를 몰아 가벼운 질문 하나, 이 기세를 몰아 가벼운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영하 칠 도. 음. 어이, 뭐라 가자. 음.
일론 머스크 테크노 킹님 대표님, 평소에 워커홀릭으로 유명하신데 여가 시간은, 네, 여가 시간에는 보통 뭐를 하시면서 무엇을 하시며 보내시고 계신가요?
어이. 예, 그렇죠. 으쌰 으쌰. 음. 어이, 많은 대중들이 알고 있죠? 저 트위터 많이 하는 거. 음.
형,
응? 노마크 왜?
페북도 해줘.
어이, 해야지. 어이, 근데 거기는 유출이 좀 되니까. 어이, 어이, 알았어. 열심히 할게. 음. 어이, 저 트위터도 하고 가끔 페이스북도 좀 하고, 어, 그리고 한국의 프로들 열심히 봅니다. 음. 어, 어, 아주 좋은 질문.
어떤, 그 중에 어떤 프로를 제일 좋아하시나요?
Good question. 어이, 그 에스비에스에 어이?
네.
궁금한 이야기. 어, 이거 맞아요?
네, 궁금한 이야기 Y. 네.
아니 아니, 궁금한 이야기 모델 Y. 어이.
네.
야, 이거를 한 달을 준비했는데 요 정도 반응이라고? 나 인터뷰 안 해.
대표님? 아, 테크노킹님 대표님!
에이, 종로로 갈까요? 화성으로 갈까요?
테크노킹님!